될 때까지 신경을 쓰거든요. 그래서 터고사도 하셨는데도 문제가 있다고 하시면 이것도 상담을 한번 의뢰해 보세요. 왜냐하면 이제 어떤 사람의 사주를 가지신 분이 어떻게 의뢰를 했는지, 어떻게 행위를 했는지 뭐 이런 것들을 제가 좀 알아야 되고, 그 터에 있는 주소도 있어야 되니까 먼데 계신 분들은 그냥 주소만 대셔도 됩니다. 주소만 대시면 저희가 이제 터고사 할 때 뭔가 문제가 있었겠죠. 그것도 얽히고 설킨 조상이 있어서 조상하고 그 터전하고 합의가 붙고 본인이 본인한테도 합의가 돼야 되는데 뭔가 합의가 안 된 거예요. 터고사를 하면서 터고사를 했다면은 그 업장에 뭐 상문이라든지 여러 가지 등등이 껴있다면 할 수 있잖아요. 근데 이제 일반인들이 자기들이 하는 터고사 가지고는 본인들이 하는 거는 저희들 같은 무속인들은 일단 어느 분이 어떤지 그런 공수나 이런 거를 판단을 내려주잖아요. 판단 미스 내려주는데 본인들이 하는 터고사 갖고는 안 되고요. 그래도 저희 같은 이제 무속인 분들이 가셔서 하셨다고 하면 안 될 리는 없을 것 같아요. 분명히 조상에 합의를 붙였을 것이고 본인하고 그 터전하고 서로 합의를 붙여서 상문이 껴있거나 무슨 문제가 있다면 그걸 분명히 풀어드렸을 거거든요. 안 되실 것 같진 않아요. 저 만약에 무속인 분이 하신 고사가 안 되셨다고 하시면 그분이 책임감 있게 또 한 번씩 더 이렇게 움직여 드리실 거 아니에요. 글쎄 모르겠어요. 저희는 일단 돈을 받고 어찌됐든 해드렸잖아. 그러면 될 때까지 신경을 쓰거든요. 그래서 터고사도 하셨는데도 문제가 있다고 하시면 이것도 상담을 한번 의뢰해 보세요. 왜냐하면 이제 어떤 사람의 사주를 가지신 분이 어떻게 의뢰를 했는지, 어떻게 행위를 했는지 뭐 이런 것들을 제가 좀 알아야 되고, 그 터에 있는 주소도 있어야 되니까 먼데 계신 분들은 그냥 주소만 대셔도 됩니다. 주소만 대시면 저희가 이제 동자가 이렇게 싹 날아가서 그 부분을 다 이렇게 보시고 전화로도 말끔하게 얘기를 해드리니까 멀리 계셔서 여기 뭐 인천까지 오시기 힘드신 분들은 제가 전화로도 제가 많이 방법을 드리고 있습니다. 근데 그 방법으로 해서 갑자기 손님이 들기 시작하셨다는 분들도 있고요. 저희 신도분들 같은 경우는요, 좀 이렇게 멀리 있으신 분들도 많이 있어서 제가 이제 거의 막 이 처방이나 비방을 많이 주다 보니까 이제 본인들이 반무당 돼가지고 다 혼자 풀고 있습니다. 그렇게도 방법은 제시해 드릴 수 있습니다.